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연구했지. 여러 가지 상황에서 계산해봤지. 그땐 내가 좀 못생겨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태의 키네마스터의 이기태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키네마스터로 영상 재밌게 만들어보는 방법 알아볼 텐데요. 오늘은 앞서 보셨던 것처럼 노래방 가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취미가 혼코노거든요. 혼자 코인 노래방 가서 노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마 거의 매일 가지 않나 싶은데 여러분들도 코인 노래방 좋아하시나요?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부르면 노래방 화면에 노래방 가사가 이렇게 쭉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 가사 효과는 어떻게 만들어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키네마스터를 이용해서 노래방 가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자, 오늘 노래방 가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에 이 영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제 채널의 영상들을 두 개 소개해드리면요. 첫 번째, 자막 기초편 영상은 꼭 보고 오시기를 추천드리겠고요. 두 번째로 윤곽선을 두껍게 보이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이 있습니다. 이 두 영상을 참고하시고 오늘 영상 함께 하시면 굉장히 이해하기 쉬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노래방 가사 만들기의 원리를 아셔야 되는데 그 원리는 노래 가사가 나와 있을 때 그 노래 흐름에 따라서 노래 가사가 다른 색깔로 채워지는 효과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럼 먼저 노래 가사를 만들어 줘야겠죠? 노래방 가사와 정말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글자색은 흰색, 그리고 글씨체는 빙그레체로 만들어 주시고요. 글로우, 그림자, 윤곽선 모두 파란색으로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래방 가사 텍스트의 기본은 만들었으니까 이제 노래 흐름에 따라서 노래 가사들을 잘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우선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해서 노래 가사를 적을 곳까지 쭉 뒤로 늘려주시고요. 필요 없는 부분은 트림 기능을 이용해서 잘라주시고, 노래방 자막은 두 줄이기 때문에 복제를 해서 두 개를 만들어서 두 줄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노래 흐름을 들어보시면서 가사를 적어주면 되겠죠?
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연구했지.
자, 여기까지 해서 잘라주시고 잘라주시고 위에 가사, 아래 가사를 차례로 바꿔줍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노래 가사를 적절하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사를 다 넣어봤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연구했지. 여러 가지 상황의 수를 계산해봤지. 그땐 내가 좀 못생겨서.
자, 가사가 잘 들어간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노래방 효과를 넣어보겠습니다. 텍스트 선택해 주시고요. 왼쪽 점점점을 눌러서 복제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복제된 레이어의 색깔을 바꿔줄 건데요. 이번엔 글자 색을 파란색으로 바꿔주시고요. 안 보일 때는 점점점을 다시 눌러서 앞으로 가져오시고 그림자와 글로우, 윤곽선 이 세 개 모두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면은 이렇게 채워진 듯한 느낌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In Animation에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닦아내기라는 효과를 넣어줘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말 노래방처럼 이렇게 채워지는 느낌을 볼 수가 있는데요. 시간대를 적절하게 저는 2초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재생해 보면
나는 사랑이 어떻게
이제 적절하게 잘 된 것 같은데 하나는 끝이 났으니까 이번엔 아래 것도 해볼게요. 아래 텍스트를 눌러주시고 이번에도 역시 점점점 복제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역시나 색깔을 바꿔줘 보겠습니다. 색깔을 바꿔도 안 보일 때는 점점점 앞으로 가져오기 하시고요. 그림자와 글로우 그리고 윤곽선 3개 모두 다 흰색으로 바꿔줘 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 가사는 딱 지금 재생헤드부터 시작이니까 트림 버튼을 눌러서 앞쪽은 지워주시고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재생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역시나 In Animation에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닦아내기를 설정해 줘야겠죠. 시간은 충분하게 넣어주시고요. 다시 한번 재생해 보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연구했지.
자, 이 정도로도 만족할 수 있는데 조금 가사가 노래에 비해서 빨리 흘러가죠. 이럴 때는 텍스트를 나눠주면 되는데요. 이번에 이 텍스트를 연구까지로만 바꿔주시고 위치를 쓱 옮겨서 겹쳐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한번 재생해서 연구까지가 어디까지인지 들어보시고 자, 여기까지가 연구죠. 그리고 했지를 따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복제를 한 다음에 역시나 앞쪽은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이 텍스트를 연구 했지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했지를 다시 한번 이렇게 겹쳐주시고 나서 다시 한번 재생을 해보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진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처음 부분부터 여기까지 잘 적용이 됐는지 한번 재생해 볼게요.
내 사랑이 어떻게 이뤄지는지 연구했지.
어때요 여러분? 노래방 가사 효과 만들기 참 쉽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키네마스터를 이용해서 노래방 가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촬영해서 노래방 가사를 붙여 멋진 영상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